지금부터 해설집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최상위수학 꿀 해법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놀공매쓰 이과 언니 다다맘이에요. 오늘도 최상위수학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 3학년 1학기 교내경시 1단원 10번 문제인데요. 이 단원은 덧셈과 뺄셈 단원이지만 이런 수직선 문제 같은 경우 나중에 도형에서 선분의 길이를 구할 때도 기초가 되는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대충 문제를 보면 479와 256을 더하고 기역의 값을 구한 다음에 빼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해설집에서도 방금 제가 설명한 대로 수식적으로 해설을 적어 놓았어요. 하지만 수학적 직관력을 기르는 데는 전혀 도움되지 않는 해설입니다. 지금부터 해설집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최상위수학 꿀 해법을 소개합니다. 준비물은 종이 한 장과 펜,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저는 지금 자가 없어서 이렇게 긋고 있지만 문제처럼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숫자도 똑같이 적어주고요. 설명하기에 앞서 중요한 것은 중간중간 아이가 잘 따라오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자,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꺼내주시고 제시된 숫자 두 개의 길이만큼 먼저 테이프를 자를 거예요. 479에 해당하는 길이만큼 끊어서 붙여줄게요. 그리고 다른 색상을 활용해서 256에 해당하는 길이를 잘라서 붙여줄게요. 그 다음 기역, 니은 각 기호에 해당하는 길이만큼 잘라야 하는데 니은만큼 잘라주게 되면 기역이 남겠죠. 그래서 니은에 해당하는 길이만큼 잘라줄게요. 그러면 479에 니은을 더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수직선의 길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까 해설집의 수식처럼 다시 기역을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연산이 두세 개는 줄어들게 됩니다. 기역의 길이가 니은의 길이보다 118cm 더 길다고 했으니까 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이만큼이 얼마지? 118. 그리고 니은 부분을 다시 떼서 옆에 붙여주면 아까 겹쳐진 부분이 니은이 될 거고요. 그러면 256에서 118을 뺀 것이 뭘까? 니은 더하기 니은. 그렇지. 니은 두 개의 길이와 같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니은은 256 빼기 118을 둘로 나눈 69가 되겠네요. 그러면 아까 479에서 니은을 더하면 전체 길이라고 했으니까 전체 길이는 479 더하기 69, 548cm가 되겠네요. 이렇게 두 번의 연산으로 끝낼 수 있는 문제를 해설집에서는 니은을 구한 후에도 다시 기역을 구하고 거기에 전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또 연산을 합니다. 세 자릿수의 덧셈 뺄셈을 위한 문제인 것은 알겠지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를 굳이 이렇게 연산을 늘려가면서 푸는 방법을 알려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문제 역시 엄마가 한번 마스킹 테이프를 직접 잘라 보여주신 후에 아이가 직접 풀어볼 수 있도록 숫자를 조금 바꿔서 문제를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문제에서 숫자만 바꾸어서 풀어보게 해주시고 또 전체 길이를 알려주고 겹쳐진 부분의 길이를 구하게끔 하는 것도 좋겠죠. 이렇게 기초적인 문제를 풀 때 시각적으로 갈라서 쪼개서 풀어보는 걸 연습을 하게 되면 문제가 직관적으로 보일 거예요. 그래야 가장 효율적으로 연산을 적게 하면서 정확한 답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